네 명이 레스토랑 테라스에서 저녁을 먹고 있어요. 제니퍼는 커다란 금팔찌 2개와 손가락마다 금반지를 끼고 있었어요. 마틴은 새 폰을 만지작거리면서 스마트워치로 시간을 확인하고 있어요. 코너 손에는 문신이 있고 손목에는 눈부신 금시계가 있어요. 스티브는 시계, 반지나 팔찌를 전혀 하고 있지 않지만 말쑥하게 정장을 입고 있어요. 이 중 오직 한 사람만이 백만장자예요. 누구일까요? 스티브예요. 주머니에 차키가 있고 근처에 새 스포츠카가 주차되어 있어요. 제니퍼는 오래되고 찢어진 신발을 신고 있는데 그 금은 다 가짜일 거예요. 마틴의 폰은 모조품이고 코너는 제니퍼처럼 낡고 찢어진 신발을 신고 있네요. 마크의 선생님은 훌륭하지만서도 약간 이상해요. 자신의 까다로운 수수께끼를 풀지 않고는 마크를 절대로 집에 보내주지 않죠. 첫 번째 수수께끼예요. 만약 사과가 한 나뭇가지에 5개 자란다면 나무에 8개의 나뭇가지가 있을 때 단풍나무에는 얼마나 많은 사과가 있을까요? 좋아, 이건 쉬워요. 사과는 단풍나무에 열리지 않아요. 다음 건 더 어려울 거예요. 준비해요. 선생님이 말했죠. 집이 없는 도시, 나무가 없는 숲, 그리고 물이 없는 강이 있는 곳은 어딜까요? 7초만 드립니다. 이것도 쉬워요. 지도에 있죠? 맞아요. 선생님이 말했죠. 하나만 더 풀면 보내줄게요. 모두가 앞에서 모자를 벗게 되는 사람은 누굴까요? 마크는 바로 답을 알았는데 그건 아마도 마크가 밝은면 수수께끼의 광팬이기 때문일 거예요. 여러분도 맞출 수 있나요? 당연히 미용사지요. 정말 이상한 머리를 하고 싶지 않는 한 말이죠. 불쌍한 페니는 계모와 3명의 사악한 의붓 자매와 함께 살았어요. 그녀의 꿈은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인플루언서의 새해 파티에 가는 거예요. 하지만 그녀의 계모인 루스는 매우 못됐어요. 그녀는 자기가 부탁한 모든 걸 페니가 해야만 갈 수 있다고 했죠. 루스는 페니에게 물을 좀 가져달라고 부탁했지만 그걸 담을 채밖에 주지 않았어요. 페니는 어떻게 할까요? 페니는 물을 얼려서 채 안에 넣으면 돼요. 엄밀히 말하면 여전히 물이잖아요. 완벽한 드레스를 고를 시간이에요. 페니에겐 3개의 드레스가 있어요. 파란색, 빨간색, 그리고 초록색. 페니는 어떤 걸 입어야 할까요? 10초 안에 가장 좋은 걸 찾으세요.
페니는 빨간 드레스를 입어야 해요. 파란 드레스의 단추는 곧 떨어지려고 하고 있고 초록색 옷에는 의붓 자매 중 한 명이 페인트를 쏟았어요. 어떤 언니가 드레스에 페인트 칠을 하죠? 의붓자매 3명 모두 아주 못됐거든요. 조사할 시간이에요. 페니는 그들의 침실로 몰래 들어갔어요. 3명의 언니가 쓰는 침대 셋이 있는데 첫째 벨라, 둘째 언니 스텔라, 그리고 막내 언니 엘라예요. 페니에겐 몇 초밖에 없어요. 도와주세요. 누가 그녀의 드레스를 망쳤는지 알아낼 수 있나요? 스텔라가 범인이에요. 그녀 침대 바로 밑에 페인트 통이 있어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정확하게 같은 속도로 하는 게 있어요. 뭘까요? 늙어가는 거요. 이것은 날개 없이 날고 눈 없이 눈물을 흘려요. 뭘까요? 구름이에요. 눈 감고 볼 수 있는 건 뭘까요? 꿈이요. 좋아요. 짧고 간단한 수수께끼는 이 정도 하고 좀 더 어려운 걸로 돌아갑시다. 잭과 질이 붙었어요. 모든 질문에 네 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질은 교활했죠. 그녀는 아무도 네 라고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이 하나 있다는 걸 알아냈어요. 무슨 질문일까요? 그 질문은 너 자냐? 였어요. 그녀는 잭이 잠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에게 질문했어요. 둘이 장난 아닌데요? 에밀리와 메리가 밤 외출 준비를 하면서 화장을 하고 있어요. 둘이 취향이 정말 비슷해요. 폰도 똑같이 생겼고 립스틱도 옷도 그래요. 그럼 둘 중 누가 더 비싼 물건을 갖고 있을까요? 메리예요. 에밀리를 자세히 보세요. 그녀의 드레스에서 약간 티가 나죠? 확실히 짝퉁이거든요. 마이크가 25살일 때 할아버지 정원에 있는 벚나무에 리본을 묶었어요. 10년 후 그는 리본이 얼마나 높이 올라갔는지 보기 위해 돌아왔죠. 만약 나무가 매년 2.5cm씩 자랐다면 리본은 얼마나 더 높이 있을까요?
위치는 전혀 달라지지 않았을 거예요. 나무는 꼭대기부터 자라니까요. 나무 몸통은 점점 넓어지기만 하죠. 초록 사과는 1,000원, 빨간 사과는 2,000원, 그리고 파란 사과는 3,000원이에요. 프랭크가 두 개의 지폐를 이용해서 3,000원을 썼다는 걸 알 때 프랭크는 어떤 사과를 몇 개를 샀을까요? 프랭크는 초록과 빨간 걸 샀어요. 초록 사과에 1,000원을 지불하고 빨간 사과에 2,000원을 냈어요. 네, 파란 사과를 집어 똑같이 지폐 두 장을 줬을 수도 있지만 파란 사과는 존재하지 않아요. 딱 걸렸죠? 집 두 채가 불타고 있어요. 그중 하나는 잭의 집인데 그는 회계사예요. 다른 하나는 프로농구 선수 제임스 소유의 호화로운 저택이에요. 경찰은 어떤 불을 먼저 꺼야 할까요? 경찰들은 불을 끄지 않아요. 그건 소방대원들의 일이죠. 두 사람이 큰 강에 도착했어요. 배는 한 척뿐인데 꽤 낡고 허름했죠. 배는 한 번에 한 사람만 태울 수 있는데 두 사람 모두 강을 건넜어요. 어떡해요? 그 사람 중 한 명은 이미 강 반대편에 있었어요. 한 사람만 배가 필요했어요. 세 명의 친구들이 시골의 나무 밑에서 잠들었어요. 쉬는 동안 누군가가 옆을 지나가면서 그들의 얼굴에 콧수염을 그려놨어요. 친구들이 깨어나자 웃기 시작해요. 하지만 갑자기 멈췄죠. 왜죠? 처음엔 친구 얼굴에 있는 콧수염을 보고 웃었는데 그러다가 친구들도 웃는 걸 눈치챘어요. 자신들의 얼굴에도 콧수염이 있었던 거죠. 앨리스가 어두운 숲을 지나고 있어요. 갑자기 오래된 오두막집을 보게 되죠. 저기에 마녀가 살까요? 그녀는 자신의 운을 시험해보고 싶어 기웃거리며 돌아봤지만 문은 잠겨 있었어요. 하지만 대문에 비밀 코드가 적힌 쪽지가 있어요. 별별별, karma, gift, 별별, 코트, 별별별. 이 암호를 해독할 수 있나요? 답은 매직입니다. 칼마 앞에 있는 별표 3개는 앞글자 3개를 없애라는 뜻이에요. 기프트 뒤에 있는 2개의 별표는 마지막 두 글자를 없애야 한다는 뜻이죠. 코트 같은 경우 마지막 세 글자를 없애야 해요.
틸다 이모는 고양이의 열렬한 팬이에요. 그녀는 고양이 정원 조각상, 고양이 양탄자, 고양이 벽지, 고양이 쿠션, 그리고 100개가 넘는 고양이 냉장고 자석으로 가득한 1층 집에 살아요. 오, 그리고 그녀와 함께 사는 25마리의 고양이도 있죠. 위층에 있는 그림에는 어떤 색 고양이가 있나요? 그녀는 1층 집에 살아요. 위층에는 고양이 그림이 없어요. 애슈튼은 내기하는 걸 좋아해요. 친구들을 만날 때마다 새로운 걸 하죠. 저번 금요일에 그가 도전을 제안했어요. 그는 방 한가운데에 병을 놓고 거기에 쉽게 기어들어갈 수 있다고 했어요. 이번에는 애슈튼 친구들은 자신들이 이길 거라고 확신했어요. 불가능해 보였거든요. 그럼에도 애슈튼이 또 내기에서 이겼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방에 병을 놓고 기어들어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는 방 한가운데에 병을 놓고 방으로 기어들어갔죠. 교활하네요. 밧줄 두 개가 있어요. 밧줄 양쪽에 불을 붙이면 60분 동안 타요. 이 두 밧줄과 한 상자의 성냥으로 45분을 어떻게 잴 수 있을까요? 밧줄 중 하나의 양쪽을 태워야 해요. 동시에 두 번째 밧줄에 불을 붙이는데 이번에는 한쪽에만 붙여요. 첫 번째 밧줄이 다 타면 두 번째 밧줄은 아직 30분 남죠. 이제 두 번째 밧줄 끝에 불을 붙이면 돼요. 두 배 더 빨리 탈 것이고 양쪽 밧줄을 45분 만에 태울 수 있어요. 여러분은 사진 갤러리에 있습니다. 벽을 보고 나서 사진들 중 하나가 어울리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죠. 라쿤, 라마, 축구공, 그리고 풍선을 봤어요. 어느 것이 다른지 알 수 있나요? 7초 드릴게요. 라마예요. 다른 세 개의 물체 이름에는 반복되는 두 개의 글자가 있지만 라마에는 오직 하나만 있죠. 가브리엘이 친구들을 위해 맛있는 요리를 했어요. 모두가 테이블에 앉았을 때 그녀는 갑자기 친구 중 한 명이 요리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었죠. 누구일까요? 마이크예요. 그걸 가브리엘의 개와 몰래 나눠 먹고 있었어요. 3 더하기 3은 8. 이 방정식을 옳게 하기 위해 성냥 두 개만 움직이세요. 10초 드릴게요.
9 빼기 9는 0이에요. 더하기에서 성냥을 갖고 와서 3을 9로 바꾸고 8에서 성냥 하나 더 갖고 와서 나머지 3을 9로 바꾸세요. 바구니에는 사과 5개, 방에는 5명이 있어요. 한 사람당 사과 하나를 가져가지만 바구니 안엔 여전히 사과 하나가 있네요. 어째서죠? 마지막 사람이 사과 바구니를 둘 다 가져갔어요. 됐죠?